달려봐, 아빠.
왜 달려야 돼?
여기까지 누가 갈까? 알아봐.
은우가 갈까? 아빠가 갈까? 누가 먼저 갈까? 달려봐 하는 거야?
응.
다시 말해봐.
여기 신방 나타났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가야지.
어디 어디?
여기 호세에서 아빠 정말에 누가 갈까? 아빠가 갈까?
기린까지? 기린까지?
나 거야가.
핸드폰 넣고 해.
응.
기린까지 갈 거야?
응.
자, 아빠 먼저 출발한다 그러면.
안 돼.
이씨, 하나, 둘. <laughs> 네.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자.
어디까지? 휴대폰 넣어야 돼?
응.
알았어, 넣었어.
핸드폰 나오지.
아빠가 출발한다 그러면 핸드폰 안 출발한다.
안 돼.
안녕.